동행을 금지하는 대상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. 세번여 성급한 사람과 사귀지 말고 성을 잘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지 말아라. 현대인의 성격, 성질이 과격한 사람과 성 잘 내는 사람을 사귀지 말아라. 아모스 삼 장 삼 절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두 사람이 약속하지 않고 어떻게 함께 걸어갈 수 있겠느냐. 열두 사도와 같이 복음을 위하여 뜻이 같음으로 함께 동행의 축복을 누리시기로. 샬롬.